영혼을 바칠게. So I got you, Juliet. 제발 날 받아줘요, Juliet. 달콤히 좀 더 달콤하게.
아,
내 손 놓지 마요. 나를 살려줘 에스오에스. 내가 지금 갈게. 슈퍼맨처럼 날아서 지켜줄게.
Cause you're my love forever. 매일 밤에 달콤한 낮은 속삭임 부드러운 커피 향보다 더욱 진하게. Don't be afraid tonight. 졸린 눈 부벼 창문을 열면 기대 앉았던 바람 내 머리를 만져 등 뒤에서 너를 안으면 더 행복할 수 없는 걸. 바로 지금 여기.
전 세계 시청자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네. 아,
바로 이곳 가평 올림픽 스타디움에서 팔 개국의 선수들이 열기로 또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 네.
저희를 바로 소개해 볼까요?
아, 굉장한 선수들이네요. 네.
네, 베트남에서 온 민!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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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죠.
어, 네, 그렇습니다. 베트남 최고의 유연성을 가진 선수 민입니다. 백팔십 도 다리찢기가 특기라고 합니다.
아, 내가 미세이 민을 능가한다. 네.
아, 네.
네, 그 다음, 말리, 말레이시아에서 온 아디마 선수. 네, 체력과 근성이 엄청난 선수예요. 어제 좋아하는, 어, 블라인, 어, 어, 아, 예.
네, 그렇습니다. 어, 네, 그렇습니다. 어우, 어, 팔굽혀펴기. 어, 어, 실패!
아, 아, 실패.
실패!
아,
네, 실패했습니다. 네, 인도네시아에서 온 타니. 어, 네, 댄서 출신 선수죠. 오늘 올림픽에서는 댄스를 응용한 브레이킹 기술을 보여준다고 하는데요. 기대해 보겠습니다.
네. 아, 알겠습니다. 영국에서 온 해나 선수. 네. 아, 일단 키를 보면 굉장히 스포츠에 능할 것 같은데, 네, 어, 포즈를 귀여운 걸 했네요.
아우, 어, 근데 귀여워! 그렇습니다.
네.
태국에서 온 농구 선수. 아, 또 말수가 적지만 승부욕이 엄청납니다.
네.
아, 네, 또 새로운 신기술, 사와디카 기술을 또 구사하는, 네, <laughs> 은능 고수예요.
네. 어, 싸지. 네, 미국에서 온 엘리샤. 하와이에서 왔었죠.
아, 그렇습니다.
네.
어, 뭐죠? 어, 새로운 퍼포먼스.
네. 어, 아메리칸 마인드로 모든 걸 제껴버리겠다. 네.
맞습니다. 필리핀, 필리핀에서 온 제시! 네, 필리핀의 국민 여동생이라고 합니다. 또 연기가 생각보다 쉽다는 사실을 한국에 와서 깨달았다고 하네요.
어, 네. 싱가포르에서 온 메들리. 아, 이 선수는 불리하면 그냥 말을 많이 할 것 같은 선수예요.
맞습니다.
네. 너무 귀여운 선수입니다.
샤이니와 함께하는 변종 올림픽, 다 함께 고!
이게 뭐예요? 뭐 하자는 거예요?
이제 시작하는 거예요.
네, 굉장히 변종이에요, 이거. 네, 변종 올림픽.
시작할 거예요. 그럼 응원자 한번 볼까요?
네.
와!
아, 아, 아. <laughs> 키 헌정 응원.
귀엽다. <laughs> 음, 귀여운데?
네, 키 헌정 응원. 아, 굉장히 좋아요. 네.
아,
아.
누구죠?
저희 커리.
아하. 소리 없이 강한 느낌?
저희 이미지 공격으로. 네. 아.
농누.
어.
농누. 힙합 스타일.
아. 공좀 줘. 공 좀 줘.
그런 느낌적인 느낌.
골대와 가장 가까운 사람.
바로! 아니, 아니 잠깐만요.
아이씨야.
간도 안 보고 그냥 바로?
와.
좋아, 좋아요. 다섯 명이 했는데 일 점 차이로 우리가 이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자.
메들리, 메들리, 게임 스타트!
No. No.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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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디디디 디바. 조용히 할게. 미안.
아, 조용히 하래.
쏘리. 쏘리. 아, 그거 왜 이렇게 잘하지?
저희는 없어요. 제시, 제시. 저희 필리핀 선수, 필리핀 선수.
막 제, 제 덩크슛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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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맞아줄 거야.
와!
키군 너무 불편한 옷 입고서 농구하는 거 아니에요?
네?
이거 너무 불편한 거 아니에요? 이걸 어떻게
우리 엄마가 실용성이랑 예쁜 건 함께 할 수 없다 그랬어.
이게 무슨 이걸 입고 농구를 해, 사람이. 아니 무슨 누가 드리블을 이렇게 해요.
네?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드리블.
아니 공이 튀면 드리블이지. <laughs> 아이 참.
내가 옆으로 떨어진 공 내가 받아줄게요.
네, 알겠어요.
절대 골, 골이 들어갈 일은 없으니까. 들어갈 때까지 한번 해보자. 오늘 집에 못 간다. 오! 오늘 집에 못 간다. 오! 오늘 집에 못 간다. 오! 집에 못 간다. 오!
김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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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정현!
뭐 하는 거예요?
하세요. We don't like sport.
Yeah. 하나, 둘, 스타트.
Whoa. What are they doing? <laughs> uh, uh, uh,
야, 내 이름 길어.
uh.
야, 씨. 이 게임은 어느 팀이 더 많은 사람이 들어가느냐로 승부를 짓고요.
네. 음. 네.
만약에 양 팀 다 다섯 명이 다 들어갔을 경우에 누가 더 줄넘기를 많이 뛰느냐로 승부를 결정짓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뛰는 게? 음.
네, 많이 들어가고 많이 뛰는 사람이.
알겠습니다. 저희는 자신 있어요. 네.
해볼게요. 도전!
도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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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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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Now, now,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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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Now, now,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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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Jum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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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jump.
네 명까지 들어갔. 네 명, 네 명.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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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갈게요, 저희. 가겠습니다.
키군이 걸릴 것 같아요. 걸려라! 걸려라!
우리 아! 우리 아! 우리 아! 동점이야, 동점? 동점.
무슨 일이야 이게, 무슨 일, 무슨 일.
우리는 한 팀.
지금 양쪽 다 동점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줄넘기 게임을 팀에서 두 명 대표로 해서 더 많이 뛰는, 갈 때까지 가는 줄넘기로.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몇 개 했어?
몰라, 두 개. 두 개 했다.
삼십팔.
Two, two, three.
우와.
들어갈게요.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지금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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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하나, 둘, 셋,
종현이 형 불안하다. 더 높이 뛰어야 돼. 더 높이 뛰어, 더 높이. 아.
키군?
네.
점수를 직접 입으로 말씀해 주시죠.
어, 키 서른여섯, 종현 네 개.
네. 종현은 그렇습니다.
마흔두 개 했네요. 축하드립니다.
거의 압도적으로 승리를 거뒀어요.
네.
그래서 또 아닙니다.
아, 그래서 저를 위해서 선물을 또.
여기 선물을 상품이에요.
아, 아니네.
제 거는요. 내 거. 나 이거 갖고 갈래. <laughs> 이거라도 갖고 갈 거야.
그래, 잘하는 거는 빨리빨리 챙겨.
우리나라엔 단풍이 있잖아요. 계절이 바뀌면서 추워지니까 생기는 건데 단풍을 못 본, 처음 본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아니, 어쩌면 원래 이렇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
아, 원래 저런 나무다.
음.
It's my first time to see it here in Korea.
Yeah.
Yeah, it's my first time in Korea.
In Vietnam, uh, the North Vietnam, Hanoi, the capital, uh, have like this. But in the South, Ho Chi Minh City don't have.
자, 하나, 둘, 하이. 자, 하나, 둘, 하이.
Oh, hello guys, shinee, Jonghyun and Key. Very handsome. Hello. Oh. You sit down. So we're going to talk about our experiences for the past few days with Key and Jonghyun. So let's start with
With Jonghyun Oppa. It's so, it's so fun, and he screamed like, oh, oh.
<laughs> the flying fish.
Yeah, the flying fish. I choose one for each of them, like obviously with Key when we went on the flying fish. <laughs>
I guess when they just came in with the birthday cake and the roses, I got a shock.
Oh yeah, it was your birthday.
It's the best birthday of my life so far.
It is.
Omelette.
Omelette.
Bread.
Mm.
Banana.
Banana.
Anything else you like one?
생일 축하.
Uh, when uh, last night uh, we have a karaoke and uh, I'm a Lady Gaga.
Lady Gaga.
So um, yeah.
You had too much fun. <laughs>
Thank you so much for everything. And yeah, I hope you had a good time too. And good luck in everything you do. <laughs> We'll always be supporting.
Uh, just have a lot of success, and I hope you guys go really far, and just don't forget us. <laughs> Just, yeah. I don't have anything to say to you more than you are my world.
Good job, Min.
마지막이라고 하니까 조금 아쉬워서 다음을 또 기약할 수 있었으면 좋겠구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어, 여러분 이제 우리 민양이 저희에게 퍼포먼스를 보여줬는데 그래서 저희도 조그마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Do you still sleep without your pillows in the house on Cherry Street? Do you hear the sea And we promised we would meet back up in autumn, but next spring came crawling on its knees. You couldn't fit inside my suitcase, and I didn't wanna be slowed down.
사르르 차가운 오늘이 그때 나의 모습 같진 않을까. 차갑게 널 떠밀던 나의 얼굴이 내게 남긴 내 전부일까. 한없이 날 감싸준 너인데 나의 편이 되어준 사람인데 무뎌진 내 가슴은 이제 그만 된다며 애원하며 매달리는 너 차갑게도 밀어냈어. I never knew 너의 작은 어깨가 I never knew 얼마만큼 소중한지. 다른 사람에게 안겨서 또다시 울어도 너와 같지 않다는 걸 그땐 알지 못했어. Because of you 사랑을 난 배웠어. Because of you 사랑을 난 알았어. 다른 사람에게 안겨서 또다시 울어도 너와 같지 않다는 걸 네가 떠난 후에야.
어, 저도 참 조그만 선물 준비했는데 어, 저도 최고로 잘하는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조금 잘하는 방면에서 준비를 좀 했어요.
음, 뭐죠?
여러분들이 알아들을 수 있게 영어로 편지했습니다.
아, 영어 편지.
<laughs> 네. 네, 아, 그럼요.
영작하셨네요? 아, 쉽지 않은데 영작. 들려주세요.
저도 나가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 네.
네.
네, 웅변 배우처럼.
네, 그럼요. <laughs>
<laughs>
Okay, our trip together almost reached to the end. Jonghyun and I appreciate you for traveling from far pla- places to meet us. Um, we are very happy to be on a date with you all. Did you enjoy as much as we did?
Yes.
Did you enjoy as much as we did? Thank you. Um, we're sad that our date has to end soon, but the memories will stay with us forever. A famous Korean poet, Han Young-woon, expressed in his poem, as new relationship starts, we expect that it may come to an end. Likewise, when there's an end, we expect that we'll meet again. Um, we hope to see you again in the near future. Please support SHINee wherever you go. From Always Love You, SHINee Jonghyun and Key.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 말은 기가 막히게 외웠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어, 저희가 또 어떻게 언제 이렇게 또 다 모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분명히 다음을 기약할 수 있을 거고 잘하면 또 못 본 멤버랑 같이 보는 것도 참 재밌겠다는 <laughs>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아쉽네. 맞아요. 태민 군이나
네, 민호 군이나 뭐 온유 형이나 네.
재밌을 것 같네요.
마지막의 의미로 저희가 건배를 한번 하는 게 어떤가 생각합니다.
그럴까요? 나이 안 되는 사람 있어요? 스무 살. <laughs>
Who's underage?
No one.
안 마시면 되지 뭐.
No one.
하나, 둘,
셋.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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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o far.
마지막 인사를 주고받고 엉엉 울면서 서로를 한번 꽉 안아보고서 잘해준 게 하나도 없어 맘이 아프다며 서로의 눈물을 닦아주었어. 시간이 한참 지나고 나서 괜찮아지면 그때 친구로 다시 만나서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아주 따뜻해서 눈물이 말라서 생각보단 아주 빨리 죽을 것 같아서 정말 숨도 못 쉬었었어. 그때 햇살이 밝아서 햇살이 밝아서 괜찮았어.
New friendship, and of course meeting SHINee. It's like a once in a lifetime chance, and I'll remember it forever.
Okay. Actually, um, I have a good trip with you and uh, more memories, a lot of memory. Yeah, I, I feel your heart, I feel your love.
Because of SHINee, everyone was so nice to each other. Everyone was communicating with each other. And I think that's really great. That's the effect of SHINee, and I hope they continue doing that to every girl, everyone in the whole world. So yeah, I'm going to miss the whole experience. I had a lot of fun with um, you guys at K B S, and I don't think this will be my last time here in Korea.
가깝게 팬분들을 어, 만나본 거는 정말 만나서 이렇게 얘기도 하고 이런 건 정말 거의 처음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나 해외 팬분이, 해외 팬분들이시니까 저희가 조심했던 것도 많았던 것 같고 또 더 의미가 깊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뭔가 이렇게 여덟, 여덟 분이 다 다른 나라에서 오셨으니까 저희가 그 나라에 갈 때마다 뭔가 생각이 날 것 같은 그 친구가 그런 기분이 있네요.
네.
너와 모든 낙엽을 함께 하나 나누어 가진 기억이 나. 사계절 내내 같은 걸 언젠가 그녀 손을 잡아볼 날 올까요? 감은 두 눈 위에 키스하는 날도 와줄까요? Hello, hello. 나름대로 용기를 냈어요. Hello, hello. 잠시 얘기할래요. Hello, hello. 내가 좀 서툴지 몰라도 Who knows, 어쩜 우린 잘 될지도 몰라. 영혼을 바칠게요. I wanna be with you, my girl. Yeah, yeah.